취해주고 계시죠? 대한민국 대표 쿨섹시 스타답게 화보보다 더 화보 같은 멋있고 보스 넘치는 모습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자, 쿨내 진동이라는 표현은 아마 이럴 때 쓰는 표현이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따라 마저 시원하고 상쾌하면서 따뜻한 일탈을 꿈꾸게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자, 우리 다섯 분의 시선을 맞춰서 오른쪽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가운데로 시선 부탁드릴게요. 자, 당장이라도 저 스프라이트를 음미하고 싶은 듯한 상쾌한 매력을 보여주고 계신 다섯 분입니다. 자, 우리 새롭게 스프라이트 모델이 되셨던 BLACKPINK와 우도환, 자, 쿨섹시 스타로서의 아낌없는 면모를 유감없이 보여주고 계시죠? 자, 이번에 다 같이 왼쪽 한번 부탁드릴까요? 왼쪽으로 시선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서 계시는 이곳을 우리 또 사진촬영까지 함께 진행하고 계실 텐데요. 지금부터는 이곳 여러분과 함께 서 계시는 스프라이트 아일랜드에서 더욱더 상쾌하게 즐기는 방법을 여러분께 전해드릴까 합니다. 바로 이곳에서 자신만의 방법으로 스프라이트 아일랜드를 즐겨보는 건 어떨까 싶어요. 모든 구석에 간섭받지 말고 몸이 느끼는 대로 자유롭게 이곳에 있는 모든 것을 이용하면서 스프라이트 아일랜드를 즐겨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께서 자유롭게 즐기시는 모습 한번 부탁드려봐도 될까요? 자, 지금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께서 마음에 드시는 아이템을 선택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로제 씨 올라오시면은 스프라이트 보틀 오른쪽에 서서 포즈를 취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녹색 계열의 의상을 입고 스프라이트와 하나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계시죠? 카메라를 향해서 인사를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자, 로제 씨는 평소에 스프라이트를 정말 좋아하는 스프라이트 매니아로도 알려져 있는데요. 또 보틀을 향해서 손키스도 한번 부탁드릴까요? 손키스. 자, 프레시 자리가 더 더 있습니다. 자, 상쾌한 미소만큼이나 또 상쾌한 보틀 향한 손키스까지 보여주셨습니다. 자, 오늘따라 유독 스프라이트 보틀이 부러운 건 기분 탓일까요? 자, 로제 씨께서 더 상쾌한 표정으로 임해주고 계십니다. 자, 오른쪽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로제 씨도 우리 옆으로 오셨어요. 우리 우도환 씨와 리사 씨와 함께 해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어서 스프라이트 모델이죠. BLACKPINK.